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느 여자 고등학교에서 깊은 밤 야간 자율학습 도중 갑자기 정전이 되었다. 그런데 그때 갑자기 아름다운 얼굴을 하고 있지만 눈이 있는 자리에 눈 없이 구멍만 시커멓게 파여 있는 귀신이 나타났다. 이 귀신은 싱긋이 웃으면서 학생들을 덮쳐 손가락으로 눈을 파서 뽑아버렸다. 교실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학생들은 공포와 고통에 절규했지만 귀신은 아랑곳하지 않고 희죽거리며 학생들의 눈을 파내어 죽이길 계속했다. 이러한 학살극이 일어나자 교실에는 학생들의 시체가 널브러지게 되었고 그 와중에 한 학생은 미리 죽은 척해서 살아보려고 생각했다. 이 학생은 죽은 친구의 눈구멍에 손가락을 집어넣어 그 피를 묻힌 뒤 자기 눈 위에다가 쳐발랐다. 그리고 자기도 죽은 양 시체 사이로 기어가 들어가 숨을 죽이고 숨어 있었다. 얼마간 시간이 흐르자 귀신이 교실 안의 모든 학생들을 다 살육했는지 더 이상 비명 소리가 들리지 않기에 이르렀다. 히히거리며 웃는 귀신의 웃음소리가 한동안 들리더니 이내 귀신이 어리둥절해 중얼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어, 눈이 모자른다. 눈이 모자른다. 어디를 빠뜨렸지? 세어보자. 세어보자. 하나, 둘. 귀신이 눈에 숫자를 헤아리는 소리가 교실 안에 울려 퍼졌다. 그런데 숫자 세는 것이 좀 이상했다. 계속 하나, 둘, 하나, 둘만 반복하고 있는 것이었다. 귀신이 하나, 둘, 하나, 둘 하고 헤아리는 것이 몇십 분가량이나 계속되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한참 동안 그 소리만 듣던 숨어있던 학생은 의아한 생각에 살며시 눈을 떴다. 그녀의 눈앞에 보인 것은 그녀 바로 앞에 쭈그려 앉아 바로 그녀의 두 눈을 손가락으로 번갈아 가며 가리키면서 하나 둘 하고 세고 있는 귀신의 모습이었다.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아기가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갑자기 남편이 죽어버리는 바람에 한 여자가 어렵게 살고 있었다. 그녀는 생계를 꾸릴 방법이 마땅찮았으므로 항상 아기를 업고 다니면서 주로 구걸이나 아기를 업고 할 수 있는 날품팔이를 하며 목숨을 이어가고 있었다. 그러던 중 이 여자에게 흑심을 품은 한 남자가 여자에게 수작을 걸기 위해 한 가지 장난을 쳤다. 남자는 여자에게 깊은 밤 서낭당에 가보면 귀신이 나온다고 하는데 과연 어떤지 몹시 궁금하다고 했다. 그러면서 여자에게 오늘 밤 자정에 서낭당에 갔다 오고 그 이야기를 해주면 엽전 열량을 주겠다고 했다.
여자는 무서웠지만 엽전 열량이면 당분간은 양식을 살 수 있었으므로 남자의 제안에 응했다. 물론 남자는 귀신으로 변장하고 서낭당에 숨어서 기다리면서 여자를 놀래킨 뒤에 어떻게든 사연을 엮어 가려고 하고 있었다. 여자는 그날 밤 만약을 대비하여 낫을 하나 챙겨 손에 들고 길을 나섰다. 여자는 무서움을 달래기 위해 아기에게 열량 벌러 가자, 열량 벌러 가자라고 계속 읊조리면서 애써 씩씩하게 서낭당으로 갔다. 그런데 서낭당에서 사람 같은 것이 불쑥 튀어나왔고 여자는 혼비백산하여 정신없이 도망쳤다. 여자는 매우 빠르게 멀리까지 도망쳤는데도 도망치는 와중에 뒤에서 무엇인가가 다가와 머리채를 잡아당기는 것 같았다. 여자는 비명을 지르며 정신없이 뒤를 향해 낫을 휘둘렀다. 한참을 도망친 끝에 숨을 돌린 여자는 뒤를 돌아보고 그만 혼절하고 말았다. 업고 있던 아기의 머리가 낫으로 잘려나가고 없었던 것이다. 등 뒤에서 머리채를 잡은 것은 다름 아닌 업고 있던 아기였다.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한 대학생이 있었다. 그는 대단히 술을 많이 마시는 애주가였다. 그는 코가 비뚤어지게 술을 퍼마시는 일을 매우 즐겼다. 그런데 그러던 언젠가부터 술을 먹고 나면 오는 길에 꼭 다리를 절룩이며 걸어가는 이상한 여자를 만나게 되었다. 처음에는 그냥 다리를 절룩이는 사람인가 보다 생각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꼭 술을 먹을 때만 그런 사람을 보는 것이었다. 술집 앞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집으로 향하는 길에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복도와 계단에서 항상 술을 마실 때면 보았다. 그에게는 꼭 술을 마실 때에만 계속 다리를 절룩이는 사람을 보는 이상한 일이 생긴 것이다. 그는 너무나 괴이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무당을 찾아가서 그 이야기를 했다. 그러자 무당은 질겁을 하면서 한 번만 더 술을 마시면 죽을 것이라면서 절대 술을 마시지 말라고 했다. 그 대학생은 찝찝한 생각이 들고 자신의 과음도 줄여야겠다고 생각하여 그날로 술을 끊었다. 시간이 흘러 흘러 그는 취직을 하고 결혼을 했다. 잘 취직하고 무리 없이 결혼하기까지 그동안 특별히 나쁜 일이라고는 없었다. 그가 결혼을 한 후 처음으로 출근을 했을 때 직장 동료들이 결혼한 것을 축하한다며 술을 한 잔 하자고 했다. 동료들은 딱 한 잔인데 뭐 어떠냐며 그를 설득했고 그는 미신일 뿐인 무당의 말이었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가볍게 술을 마시기로 했다.
그러나 그래도 역시 술을 마시고 돌아오는 길이 되자 그는 아무래도 무당의 말이 생각나서 좀 겁이 났다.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길을 재촉했는데 다행히 집에 올 때까지 그는 아무런 이상한 일을 겪지 않았다. 그가 안도의 한숨을 쉬며 현관문을 열고 집으로 들어서는데 거실에서 기다리고 있던 그의 아내가 다리를 절룩이며 그를 향해 천천히 다가왔다.